아티나고 이제 아메리카뮤직비디거 하는 거야. 그다음에 코미디 뮤지컬 스테을뮤직비디오데 여기 베스트 뮤직비디오 이거 제출했고 그다음에 이거 클래식과 엠비지 나가고 그다음에 팝컴백이여어부터 집중해야 돼? 지금 여기부터 집중해야 돼. 사실 베스트 뮤직비디오. 안겨하는 시간. 아왜또 나온 거아 배고프다. 배고프다. 진짜 한 점. 그럼 안돼 안안 우리 이제 천원씩 아나 얘기했잖아 먹을래라고. 해가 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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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그래? 어. 다음 키봐 봐. 아, 세면지. 안 돌아는 안 돼. 다음 말. 우리 차량이 있잖아. 아침에 일어날까? 야, 너. 스키라도 부려 봐 봐. 그러면 죽게. 키? 넥스트. 겟. 롤을 씌운 과자. I very sorry. 빌린 책 페이스 뮤직. 뭐 벌써? 요나디 선 콘테스트. 계속 볼까? Oh, this is next This is next Oh, So I'm incredibly thrilled to welcome a new class of nominees. I'll be reading Knock and Smile for Christmas. And the best class of <laughs> the nominees are Alice, the <laughs>